이게 뭐야?
아.
아!
닌 뭐야는 반말이고 이.
뭐야? 뭐야?
<laughs>
이 김하늘.
응?
너 나한테도 반말하잖아.
응. 너도 반말하잖아.
잠깐, 나이가 지특이 나이 몇이더라?
<laughs> 얼마 안 차이, 근데 차이 얼마 안 나지 않아? 아니 차이 나도 한 살, 두 살
왜 만든 건데?
저, 저, 저 님들 죄송하지만 저 렉 걸리는 이유를 점점 나도 알 것 같건.
아니야?
<laughs>
뭔데요?
누군데, 누군데?
저 돌마님이요. 저, 저 인간이 범인인 것 같은데. 신선해요, 그러면.
개망이야.
어, 총 열네 명.
아, 그럴까요? 여러분들 하실 분들은, 하실 분들은 저한테 와보실래요?
시작하자, 시작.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들 제 유튜브 한번 봐주실래요?
잠깐, 저, 저, 저희 좀 바빠요.
아, 아.
좀 이따 볼게요. <laughs> 네, 바빠요.
아, 네. 하, 하시는 분들만 지금 이제 제 유튜브 한번 봐주세요.
이거.
한 번만 섞자 되잖아.
아, 섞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대진 섞어야 돼요. 대진 섞기 한번 할 겁니다.
야, 나는 야, 포켓몬 잡아볼게. 포켓몬 좀 잡아볼게.
여러분들 한, 여러분들 한 다섯 번 정도 섞을게요.
어.
한 번,
네, 빨리 섞어요.
피존, 너, 너 일로 와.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뭐야?
오, 또 돌마님하고 카샤님인데?
좀.
아, 안 돼.
대진 확정하시고, 오케이,
돌봐요.
근데 진짜 우리 쪽에 붙는 사람
하시고.
아니,
자, 첫 번째 경기, 돌마님하고 카샤님 와주세요.
예. 포켓몬 이거 세 마리 다 클릭해야 돼.
하셨나요? 수락 다들 하셨어요?
네, 됐어요, 전.
어, 됐네. 몰드류 대 거시마사리.
오.
오, 딜라인, 오. 세요?
나이스, 효과 없다.
네, 몰드류 세요, 생각보다. 셉니다. 오, 죽어요.
아, 에이치, 아, 에이치엠오.
거시마사리 죽어요.
아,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눌렀다, 막. 아, 스킬 잘못 눌렀다. 아, 스킬 잘못. 네, 교체 안 돼.
죽어요.
교체 안 되지.
교체 안 돼요.
교체 안 된대, 돌마요. 아, 아, 뿔질이 실패.
자, 카샤님 조용히 해주세요. 제가, 제가 대답을 할게요. 제가 여기 그거니까.
네.
돌마님은 두 마리, 지금 카샤님은 그 세 마리 다 남았어요. 오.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오, 이겼어요! 아니구나.
이거 버그로 뒤로 가기가 안 돼요. 어, 됐다.
오, 강챙이 나왔어요.
오, 뒤에도 한 방에 죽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포켓몬 머시마사리입니다. 오, 죽었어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
봄.
카샤님 죽어요. 그러다가 과연, 와, 브리몸이 죽었습니다. 몰주류 나왔어요. 이제 돌마님은 한 마리, 이제 돌마님은, 아니 카샤님은 이제 두 마리 정도 남았습니다. 아이고, 카샤님이 카샤님의 승리로 넘어갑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이분이 탈락하셨으니까 잠시만요. 확인하고, 자, 이제 카샤님이 우승하셨고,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개굴닌자 대 버프론입니다. 오, 지금 한 명, 한 마리 죽었어요. 도끼굴 죽었어요, 버프론한테. 야, 오늘은 배틀은 못 하실 거예요. 이미, 이미 시작을 해서 오늘은 못 합니다. 자, 다음에 이거는 친선입니다. 나중에 대회가 있을 거니까 그때 참가를 하셔가지고, 네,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와 그렇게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 누가 이기셨죠? 네, 그러면 디레님이 올라가셔서 카샤님하고 디레님 마지막으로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다들 휴대, 다들 포켓몬 다들 치료 한 번씩 하시고요.
마지막 승부다.
자, 치료를 하셨으면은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어?
지금 버프론 자체가 일단 세요? 많이 셉니다, 여러분.
네.
오! 몰드류가 이기고 있어요? 아니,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몰드류가 이겼어요? 와, 한 방에 죽었어요.
야.
우승자는 디렌님.
예?
카샤님이야?
음 제가 이겼는데요.
아, 카샤 니가 이겼어?
트릴라이는 제가 이겼
어이구. 우승자는 카샤님.
이상한 사탕 세 개 주세요, 가방이요.
사실 당신에게는 줄 그거 가치가 없음.
어이 어이 아니 빨리 주시오.
<laughs> 여보세요? 여기요?
저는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트로는 못
도와줄게요.
안
찍겠네요.
뭐 어쨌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돼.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를 즐겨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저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 진짜.
다음에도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못했다.
그럼 이만 안녕!
야, 보스, 보스 잡고 있다, 진짜.